안녕하세요. 자덕부부입니다. 겨울이 살짝 내려앉은 요즘은 이른 아침이면 늘 기상령에 시달리곤 하는데요. 힘겹게 기상령을 넘어 오늘의 라이딩 준비를 시작해 봅니다. 오늘 저희는 홍천으로 가서 3고개와 1재를 넘어서 춘천으로 가는 짧은 코스를 돌아올 예정인데요. 추운 겨울철에는 긴 코스를 다니기엔 무리가 있고 해도 짧기 때문에 코스 선정하실 때 특히 유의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홍천행 버스 티켓은 미리 모바일로 예매를 해두었기에 조금은 느긋하게 길을 나서봅니다. 익숙한 우이천을 지나 중랑천 자전거길을 따라 달려가 보는데요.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물빛과 은빛 억새가 더욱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겨울 날씨 탓인지 자전거 도로는 한산했고 여유롭게 페달을 밟아 동서울터미널에 도착. 간식거리 사들고 버스에 탑승합니다. 이제 홍천으로 고고고. 아, 이런. 버스가 막힐 거란 생각을 못했네요. 어차피 같은 도로이고 버스 전용 차선이 없는 루트인데 결국 도로 정체에 휩싸여 예정보다 늦게 홍천에 도착했습니다. 게다가 저희가 탑승했던 버스는 음료 음식물 금지라서 구매했던 간식은 홍천 터미널에 도착해서 먹게 되었는데요. 조금 늦어진 도착 시간과 간식 먹고 재정비하는 시간까지 예상 시간을 훌쩍 넘긴 오후가 되어서야 안장에 올랐습니다.
왜?
요만한 껍질이 하나 붙어 있었어. 자, 오늘의 홍춘천 라이딩 출발합니다.
이런데 신호등 막히니까. 자,
페달을 밟은 지 얼마 되지 않아 봉화산에 접어드는데요.
말국 고개 이거는 생각하기 쉽지 괜찮아.
이곳은 말굽고개로 거리 1.07km, 고도 71m, 평균 경사도 6%의 구간입니다.
진격의 거인 했나? 토야 했나? 양아치 새끼들 아니야? 저 본 것 같은데 그죠?
봉화산 쪽은 도로가 깔끔하고 경사도에 기복 없이 꾸준히 페달을 밟아 오를 수 있는 구간이라 무난히 오르고 나면 시원한 내리막까지 즐기실 수 있는 코스입니다.
말굽고개를 뒤로하고 이내 나타난 곳은 부사원 고개입니다. 부사원 고개는 거리 4.34km, 고도 160m, 평균 경사도 4%의 구간으로 거리는 길지만 크게 힘든 구간은 아닙니다. 다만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도로에 설치된 차선 분리봉으로 인해 차량들은 좁은 폭으로 운행을 해야 하는 구조에 도로는 갓길이 거의 없거나 자갈 등의 이물질 등으로 인해 자전거 주행이 너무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정말 조심조심 페달을 밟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이 구간은 자전거로 가시는 건 비추입니다. 이쪽 구간은 안전에 정말 유의하셔야 할 구간입니다.
나온다. 아이고, 길, 씨.
이제 차선 분리봉도 사라지고 갓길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부사원 고개 남측 구간이 시작되는데요. 이곳은 거리 1.36km, 고도 79m, 평균 경사도 6%의 구간입니다.
차 조심해.
차선이 하나 더 있어서.
부사원 고개 정상을 지나 이제 다시 페달을 밟아 내려가 보는데요. 오르막에 흘렸던 땀은 내리막에서 무섭게 체온을 떨어뜨리는데요. 쉬지 않고 달리지만 땀이 나고 식는 과정이 반복되니 감기가 올까 걱정스럽습니다. 아시겠지만 겨울철 라이딩에는 휴식 시간이 길 경우에는 땀이 식으면서 체온이 내려가 몸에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쉬지 않고 짧게 라이딩 하시는 게 좋답니다. 이 때문에 저희도 쉬지 않고 페달을 계속 밟아 나가봅니다. 어느새 모래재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모래재는 거리 3.07km, 고도 184m, 평균 경사도 6%의 구간으로 올라가는 차선은 2차선으로 되어 있어 심리적으로는 부사원 고개에 비해 안심이 되는 곳입니다. 어느새 땀방울은 송골송골 맺히고 다시 체온은 급상승.
먼저 많이 듣던 건데.
오늘은 정말 땀이 흘렀다 식었다를 반복하고 있네요.
응? 아. 예. 이게 막 제대로 찍어봐야겠어, 씨.
어느새 도착한 정상에는 모래재를 알려주는 표지석이 있습니다. 표지석 앞에서 사진 한 장 남기고 버스 정류장 안쪽에서 살짝 허기진 배를 채우려 양갱을 섭취해 보는데요. 참, 이곳은 국립춘천병원이 위치해 있어 안쪽으로 들어가면 카페와 편의시설 등의 이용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심했어요.
양갱으로 보충한 체력으로 이제 다시 페달을 밟아가 봅니다. 모래재를 다 내려가기 전 저희는 더 플레이어스 골프장 방향으로 핸들을 돌려가 봅니다.
근데? 너무 귀여운데? 또 있어.
시골길이라 그닥 매끄럽지 않아 조심조심 페달을 밟아보는데요.
너무 빨리 포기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나타난 벽 같은 고개에 저는 잠시 클릿을 조심히 빼봅니다. 신랑은 역시나 잘 올라가는데요. 안 들킬 줄 알았는데 끌바하는 걸 딱 들켰습니다. 겨울이라 그래 라며 혼자 변명해봅니다.
어떻게 알았어?
골프장 초입부터 도로는 정말 매끈하게 잘 깔려 있어 시원하게 내려갈 수 있는데요. 다만 급 헤어핀과 경사 구간에는 파베 구간이기 때문에 자전거로 내려가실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 올라가다가 골프 맞는 거 아니야?
조심조심 골프장을 내려와 이제 한가로운 팔미천 따라 시골길 따라 다시 페달을 밟아 나갑니다. 한가로운 산골 곳곳에 작은 마을들을 지나며 달려나가 보는데요. 와, 정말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이곳은 아무래도 초록초록 가득할 때 오면 더 아름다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경치에 취해 기분 좋게 페달을 밟다 보니 익숙한 표지판이 보이네요. 김유정역. 지난 겨울에 라이딩 왔던 곳인데 이렇게 또 인근을 지나가게 되네요. 오늘은 김유정역은 패스하고 저희는 의암호를 향해 달려갑니다.
이게 힘을 다 버리는 짓이야.
어느덧 익숙한 자전거길로 합류하고 나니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습니다. 역시 자전거 전용 도로가 마음은 제일 편하고 좋습니다. 예정보다 늦게 시작한 라이딩에 도착 시간도 늦어지니 마음이 다급해지는데요. 이제 춘천역까지 열심히 페달을 밟아 달려갑니다.
고글 안에 벌레가 들어가서 안 나와.
춘천역에서 상봉역까지는 지하철로 점프하려는데요. 시간 여유가 있었다면 닭갈비나 다른 맛난 음식들을 먹고 갔을 텐데 겨울에 접어들며 부쩍 짧아진 해가 원망스럽습니다. 집에 가서 맛난 저녁 먹자 하며 지하철에 탑승. 아, 그런데 이 추위에 히터는 안 틀어주시나요? 전 지하철은 따뜻할 거라 생각했는데 상봉역까지 오는 내내 오돌오돌 떨었다는 후문이 배고픈데 춥기까지 슬픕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상봉역입니다. 7호선 경의중앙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추위와 배고픔에 힘들었던 짧은 오늘의 바람여행은 이렇게 배달 완료합니다. 다음 라이딩은 따뜻한 곳에 맛난 거 먹으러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바람 따라 떠나는 자덕부부의 바람여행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자덕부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무서워. 눈 크게 뜨지 마. 흰자가 이만큼 보여.